정식 계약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다. 그 전에 계약을 하게 되면 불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하면 된다 안 된다? 하시면 안 된다. 하면 어떻게 된다? 큰일 난다. 예, 이거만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그 위반해서 이제 계약을 했다 그러면 벌칙 및 이행강제금이라는 게 있고요. 자, 이게 1번, 2번이 있는데 허가 또는 변경 허가를 받지 않고 계약을 체결하거나 사기 또는 부정한 방법으로 허가를 받아온 자. 자, 그래서 2년 이하의 징역, 예, 또는 계약 체결 당시 당해 토지 가격의 100분의 30에 상당하는 금액의 벌금에 처해진다. 아주 큰 금액이 될 수 있겠죠. 자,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 취득한 토지를 허가받은 목적대로 이용하지 않은 거. 예. 허가를 받았는데 근데 허가받은 대로 이용하지 않은 자. 자, 그래서 3개월 이내에 이행기간 여부를 부여하고, 자, 그 다음에 취득가에 실거래된 신고가의 10% 범위 내에 매년 이용 의무 기간 종료 시까지 이행강제금을 부과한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